Lately, been hearing I got crazy. They say I'm full of trouble, living in bubbles. Too late, they say I'm always too late, but I'm just spending my time doing what I feel like. And if
얘는 왜 들어온 거야? 얼굴이 안 보이는데?
그게 포인트.
근데 생각보다 원하는 게 없어요.
아니야.
프로듀서가 팀 매칭을 이루는 대단히 중요한 날입니다.
만약에 카페를 차린다면 이런 느낌으로 차리고 싶다. 이런 이런 조명으로 차리고 싶어. 만약에 카페를 차린다면. 아, 뭐야? 담당자와 의논하는 게 어떤지 여쭤보는 게 이런 거 이걸 쓰는 게 아니라.
그리고 이거 외관 보고 나서 그 파손된 부분이 있으면 그 사진을 찍고 그리고 내가 그 순망실 리포.
해야 되냐는 어, 일단 얘기가 나왔던 게.
배 타고 여기는 배 타고 들어가려면은 막 여섯 시 몇 분, 여섯.
어, 큰일 났다.
난두다.
얘들아, 너무 좋다. 기분 성공했다. 일로 와. 레이신 올라가면 되죠. 일로 소리가 너무 좋아. 버튼 누르고. 무거워서 안 올라간다고? 그럼 너네 둘이 먼저 가. 아니, 그거를, 아, 그래, 이걸 땡기지.
어우, 춥다.
만, 이, 만두를 먹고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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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
얌마강.
You look at me like I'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. You look at me like I'm different. Still you stay 'cause you feel something real. Get so lost in my moments. Doesn't mean I don't need you. I
테이블도 자기장 약간 그런 느낌이다.
뭐라고?
동영상.
그러니까 인스타 올릴 거냐고.
볼륨을 좀 떴으면 좋겠어.
띄워야지 네가.
띄운 거야.
빠마를 해 그냥.
까마 한 거야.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게 눌려. 그리고 아까 세차장에서 막 못 불릴 때 물 안개가 엄청 막 이렇게 해가지고.
음.
상처, 상처 자랑해주세요.
더 번진 것 같아.
어?